예꼬들 안녕하세요. 또 만나서 정말 반가워요. 선생님은 요즘 높은 하늘과 흰 구름을 보면 정말 기뻐요. 하나님께선 우리 예꼬들이 예배드리는 모습을 보며 기뻐하세요. 하나님께 예배드릴 준비 됐나요? 다 같이 벌떡 일어나 찬양할게요. 하나, 둘, 셋! 벌떡! 하하하하 기뻐하실 하나님을 생각하며 찬양해요.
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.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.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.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.
다시 한번 신나게 찬양해보아요.
예예예예 예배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기뻐해. 기기기기 기도하는 이 시간 하하하하 하나님이 응답해. 랄랄랄라 찬양하는 이 시간 뿅뿅뿅뿅 하나님이 춤을 춰. 말말말말 말씀 듣는 이 시간 쑥쑥쑥쑥 믿음의 키 자라요.
하나님, 내 생각, 내 마음이 하나님만 바라보길 원해요.
하나님 지켜주세요. 내 생각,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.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하나님 지켜주세요. 내 생각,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. 빼앗기지 않도록.
정말 빼앗기지 않도록 꼭 지켜주세요, 하나님.
하나님 지켜주세요. 내 생각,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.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. 하나님 지켜주세요. 내 생각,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. 빼앗기지 않도록.
하나님 함께 하시면 할 수 있음을 고백하며 찬양해요.
나 비록 연약하여도, 나 지식 부족하여도, 나 비록 특별하지 않아도, 나 비록 말 잘하지 못해도 하나님 날 부르시면, 하나님 날 원하시면 주님과 함께 담대히 나아가리.
하나님 함께 하시면 할 수 있음을 고백하며 찬양해요.
나 비록 연약하여도, 나 지식 부족하여도, 나 비록 특별하지 않아도, 나 비록 말 잘하지 못해도 하나님 날 부르시면, 하나님 날 원하시면 주님과 함께 담대히 나아가리.
하나님 날 부르시면
하나님 날 부르시면 하나님 날 원하시면 주님과 함께 담대히 나아가리.
주님과 함께.
주님과 함께 담대히 나아가리.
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.